요런 금액이 동탄에서 앞으로 다시 나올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성정길입니다. 아, 제가 오류가 있는 방송을 해서 반성하는 마음으로 지금 뭐 거의 밤 열두 시인데 네, 정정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많이 확인하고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 네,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다시 공부를 상세하게 했거든요. <laughs> 네, 다시 네, 정확하게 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이죠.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되게 청약권이 많이 나와 있어요. 동탄, 레이크파크, 자연앤 이편한 세상 뭐 이런 게 나옵니다. 근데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네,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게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얘는 국민주택이죠. 이거를 전번에 방송할 때는 잘못 말씀드렸어요. 이게 그냥 일반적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공공분양입니다. 공공분양이고 이십오 퍼센트는 추첨제고요. 뭐 물론 특공은 따로 있고요. 네, 우리 일반적으로 아는 특공 그대로 따로 있고, 일 순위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는 추첨제고요. 칠십오 퍼센트는 횟수 많은 순, 금액 큰 순, 뭐 이렇게 되거든요. 횟수가 동일하면은 네, 한 번 입금할 때, 청약할 때 우리 십만 원씩 최대 넣을 수 있잖아요. 십만 원까지만 인정됩니다. 십만 원씩 해서 금액이 큰 걸로 요걸로 합니다. 그러니까 청약 통장에 가입 기간이 좀 오래돼야 네, 유리하다. 네, 이것도 참고 삼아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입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불리할 수 있어요. 네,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가점제가 아닙니다. 네, 제가 가점제로 지난번에 잘못 말씀드려서 네, 그 비공개로 돌리고 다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네, 이거는 가점제가 아니고, 어, 일부 추첨제랑 공공분양이라서 납입 횟수가 많고 금액이 큰 사람이 유리하다. 네, 요거를 좀 참고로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좀 중대형 평수 있잖아요. 큰 평수, 어, 민영주택이라고 써있는 얘는 어, 다 중대형 평수라서 뭐 구십오, 백십오 이렇게 팔십사를 다 넘잖아요. 그래서 특공이 일부 있고요. 특공이 아니고는 백 퍼센트 다 추첨제입니다. 이게 추첨제라서 만약에 부부다 하면 남편도 넣을 수 있고 아내도 넣을 수 있습니다. 뭐 참고 삼아서 알아두세요. 뭐 따로따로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주의하실 게 있어요. 그럼 여기 특공이 있으니까 여기 특공을 놓고 그리고 그냥 일 순위도 놓고 이거는 괜찮거든요. 네, 같이 넣는 거는 상관없는데 근데 이건 안 돼요. 여기에서 만약에 뭐 국민주택이라고 할게요. 예, 국민주택이 있고 민영주택이 있는데 특공은 여기다 넣고 일 순위는 여기다 넣고 이러면 절대 안 돼요. 이게 발표일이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국민주택끼리, 그러니까 요, 요 단지끼리 특공 넣고 일 순위 넣고 괜찮습니다. 아니면 민영주택끼리 특공 넣고 일 순위 넣고 괜찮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다 특공을 놓고 여기다 일 순위 넣고 하면은 네, 당첨 취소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특공이 대부분 여기에 뭐 이거저거 많으니까 특공을 신혼부부에 만약에 여기에다 넣으셨다. 그럼 일 순위도 여기에다가, 아, 물론 이게 다른 것도 되는데 얘네들 중에 넣어야 됩니다. 네, 이해하셨죠? 여기에다 특공 넣고 뭐 중대형에다가 일 순위 넣고 추첨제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그거를 특별히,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세대주만 되거든요. 만약에 남편이 여기다 넣고 아내분은 여기다 넣고 이건 괜찮아요. 네, 이거는 상관없는데, 어, 같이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됩니다. 여긴 한 세대에 한 명만, 네, 대표자만 넣으셔야 돼요. 세대주만 넣으시면 되겠죠. 네. 요거는 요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위치랑, 어, 그런 것도 다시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어, 동탄에서 당연히 위치가 제일 좋은 데는 이 동탄역이죠. 근데 여기 이렇게 동탄대로를 타고 쭉 내려오면 여기 동탄 호수가 나옵니다. 어, 입지는 여기를 타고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동탄대로인데 요 라인이 가장 메인 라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순환대로, 네, 요쪽도 네, 좋은 라인입니다. 요 두 개가 만나는 곳이 이쪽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입지적으로 좋은 곳이란 걸 알 수 있겠죠. 여기 두 개 라인이 만나는 곳에서 가깝습니다. 뭐 그렇게 멀지 않아요. 여기가 두 개 라인이 만나는 곳이고 여기거든요. 네, 동탄 레이크파크 자연앤 이편한 세상. 자연앤이 들어가면 경기도시개발공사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편한 세상은 옛날 대림건설이죠. 디엘이엔씨. 네, 여기서 하는 건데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네, 요거는, 어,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가격이 진짜 너무너무 착해요. 이게 팔사가 사억대거든요. 사억대. 오억이 안 됩니다. 어, 사억대에 나오면은 다른 데보다 한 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가격, 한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나와서, 네, 주변보다 이건 인기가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청약 납입 기간이 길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애초에 추첨제로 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그래도 추첨제가 백 퍼센트니까 그게 훨씬 더 가능성이 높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좀 납입 기간이 좀 기신 분들, 네, 그런 분들은 이걸 하면 되죠. 팔사가 사억 팔천이니까 이 정도면 진짜 엄청 싼 거거든요. 구조는 이따 보여드리긴 할 텐데 얘는 구조가 상당히 좋아요. 뭐 포베이에다가 되게 좋습니다. A타입이 가장 인기가 많고 B타입, C타입은 상대적으로 좀 인기가 덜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납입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으신 분은 너무 뭐 별로 안 된다 하시는 분 그냥 중대형 추첨제 하시는 게 낫고, 납입 기간이 조금 애매하다 하시는 분은 B타입이나 C타입 쪽으로 네, 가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은 대략 한 사억 팔천 정도 팔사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중대형 평수 뭐 요런 것들이 있는데, 어, 일단 특공은 다자녀랑 노부모 부양, 네, 요거밖에 없습니다. 신혼부부랑 생애 최초는 없으니까, 네, 참고하시고, 다자녀, 아, 다자녀도 인기가, 이 A타입들이 인기가 좀 많을 것 같아요. 구십오 에이랑 백십오 에이가 구조가 되게 좋더라고요. 네, 구조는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도 참 착하죠. 그러니까 요게 뭐 그래도 나름 이편한 세상이니까 브랜드가 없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이게 요 정도 되면은 제 생각에 한 사십삼 평, 사십사 평, 네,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거 진짜 엄청나게 착한 가격이죠. 동탄에, 어, 사십오 평 정도 되면은 어, 십억 이상 보통 되는데 육억대에 나왔으니까 한 이것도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라고, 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여기 구조도 상당히 좋아서 얘네들은 구조가 상당히 좋고요. 얘네는 구조가 뭐 제 취향은 아니지만, 네, 제 취향이 아니면 보통 사람들의 취향이 아니라서 좀 경쟁은 좀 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추첨 경쟁을 피하고 싶다 하면은 요런 거 넣으시면 되고, 나는 좀 기왕 된다면 좋은 거 내고 싶다 하면은 요런 거 넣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또 주의하실 게 후분양이거든요. 후분양. 그러니까 보통은 분양을 한 다음에 삼 년 후쯤 입주하는 게 보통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후분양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한 시월이잖아요. 이십삼 년 시월인데 이때 당첨이 되면은 이십사 년 유월에 바로 입주입니다. 날짜가 얼마 안 남았죠. 네, 그래서 이거는 중도금 대출 자체가 안 나옵니다. 중도금 대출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뭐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될 텐데, 뭐 잔압을 하던가 내 돈 갖다 내던가 아니면 뭐 못 내면 연체해야죠. 연체가, 어, 돼도 계약 취소 안 되는지 이런 건 좀 확인을 좀 해보셔야 돼요. 제 생각에 날짜가 뭐 이렇게 길지 않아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연체는, 어, 여기 좀 전화해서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분양 사무실에 확인해 보셔야 돼요. 여기 연체되면은 계약 해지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잔압을 좀 해야 될 수도 있고, 요 금액이 얼만지도 좀 같이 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입지 먼저 한번 볼게요. 입지 먼저 보고 구조 보고 그 다음에 자금 계획 이렇게 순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는 아까 뭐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여기입니다. 여기 주변 가격을 보면, 네, 요거 기준으로 볼게요. 네, 동탄 호수 자이 파밀리에라는 아파트인데 이천십팔 년 입주 아파트고요. 요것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나갈 것 같긴 해요. 한 칠억 오천 정도네요. 칠억 오천. 어, 여기 그래도 가격이 별로 안 비싼데요. 네, 칠 점 오억. 네, 요 금액도 뭐 사실, 어, 그렇게 비싼 건 아니지만, 네, 요 금액이 지금 한 사억 칠천 정도잖아요. 그쵸? 분양가가. 그리고 얘보다 얘가 육 년 더 최신인데 가격이 무려 한 삼억 정도 더 싸게 나왔으니까 메리트가 있죠. 요거 전세가 제가 알기로 한 사억 오천? 네, 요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번 볼게요. 어, 사억 삼천. 그러니까 이게 사억 삼천인데 이게 분양가가 사억 한 칠천 정도니까 얼마나 싸게 나왔는지 아시겠죠? 네, 그리고 트램도 앞으로 여기 쪽으로 이렇게 여기 근처로 네, 지나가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교차로 근처로 어, 오게 될 것 같아요. 트램도 나중에 생기면 어, 그렇게 얼마 안 남았어요. 네, 트램은 뭐 공사 시작했으니까 이미 착공 들어가서 어, 몇 년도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삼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여기로 걸어 다닐만 하잖아요. 그쵸? 네, 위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동탄역까지도 뭐 버스나 이런 게 좀 많은 편이라서 입지는 상당히 좋은 편인 것 같아요. 그러면 어, 구조 같은 거를 한번 보죠. 네, 평면이 궁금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제일 인기가 많은 게 이 팔십사 타입일 것 같아요. 어, 예, 포베이에다가 뭐 화장실 두 개 있고 대형 수납도 있고 구조가 되게 좋지 않습니까? 예, 뭐 방 세 개 있고 여기 대형 현관 수납, 여기가 팬트리 같이 어, 되게 넓게 돼 있는 요런 거고 신발장하고 같이 쓰는 거 아닌가. 뭐 신발장 여기 있고요. 수납함이 이렇게 크면은 창고 비슷하게 쓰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현관 바로 앞에 있으니까. 화장실 두 개고 포베이고 뭐 구조 되게 좋죠. 팔십사 에이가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이게 한 사억 팔천 정도? 네, 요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인기가 아주 아주 많을 것 같고요. 네, 이거는 납입은 그래도 제 생각에 한 십오 년 이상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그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십 년 갔다가는 좀 안 될 것 같고 한 이십 년짜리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또 서울 수도권 다 되는 거라서 인천이나 서울 이런 데서 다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인기가 많아서 경쟁이 치열하겠죠. 네, 납입 기간이 짧으면 팔십사 에이는 피해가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 칠십사가 이게 구조가 되게 좋더라고요. 팔십사 비나 씨보다 칠십사가 구조가 어, 더 좋은 것 같아요. 포베이잖아요. 그죠? 포베이에다가 뭐 팔십사 아까 A랑 좀 비슷하죠. 그래서 얘가 인기가 꽤 많을 것 같고요. 팔십사 비, 씨도 한번 보시면 여기는 그냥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판상형 구조랑은 좀 다르죠. 네, 그래서 요것보다는 어, 오히려 칠십사가 인기가 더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팔십사 비랑 씨는 좀 뭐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어떤 차이 있는지 뭐 정확하게 모르겠고 비슷비슷하다. 여기까지는 납입 횟수 많은 사람이 유리합니다. 네, 납입금액 큰 사람이. 청약통장에 넣을 때에는 꼭 십만 원씩 넣으세요. 돈이 없다 그러면 그냥 안 넣고 있으면 됩니다. 뭐 십 년치 한 번에 넣어도 되니까 그냥 안 넣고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뭐 은행에서 통장 만들 때, 어, 돈 없으면 이만 원씩만 넣으셔도 돼요 라고 하는데 이만 원씩 넣으면 안 됩니다. 손해예요. 안 넣던가 십만 원 넣던가 아예 빵원 넣던가 십만 원 넣던가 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청약통장에 납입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민영주택입니다. 어, 특공은 두 가지밖에 없었죠. 다자녀랑 네, 노부모 부양, 네, 요거 두 가지밖에 없었고, 요것들은 백 퍼센트, 어, 추첨입니다. 네, 그리고 부부가, 어, 다 넣을 수는 있어요. 근데 뭐 재당첨 제한 뭐 이런 게 있으면, 네, 안 될 것 같고요. 네, 그거 없으시면, 어, 특공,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특공하고 일 순위하고 같은 데 넣어야 돼요. 여기랑 여기 넣는 건 괜찮은데 이거랑 뭐 여기 일 순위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됩니다. 요렇게 특공과 일 순위 넣거나 이렇게 일 순위랑 특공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구십오 에이랑 백십오 에이가 구조가 좋더라고요. 보통은 판상, 판상형을 되게 선호하거든요. 구십오 에이 보시면 네, 너무 좋죠. 방 세 개. 근데 구십오 에이 정도면 방 네 개 해도 됐을 것 같은데 그건 조금 아쉽고요. 그 대신 주방 크기가 엄청나게 커요. 네. 백십오는, 백십오 에이는 방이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요 구조에다가. 그래서 방이 네 개가 됐고 주방은 엄청나게 크고, 백십오 에이는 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구조입니다. 사십 평대에서 가장 좋아하는 구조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추첨제인데, 아, 얘도 인기가 꽤 많을 것 같아요. 여기 좀 몰리지 않을까. 이 구십오 에이가, 어, 인기가 상당히 많을 것 같고, 얘네들도 인기 많을 것 같아요. 둘 다 추첨제 인기가 <laughs> 어느 정도 될지 가늠이 안 되는데, 네, 워낙 싸게 해서 이게 십억이 보통 이 동네 넘을 텐데 얘는 오억대인 것 같고요. 얘는 육억대. 아, 진짜 가격 괜찮네요. 얘는 사억대. 괜찮죠? 네, 사억대, 오억대, 육억대. 요런 금액이 동탄에서 앞으로 다시 나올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더 앞으로 없지 않을까요? 네. 어, 좀 단점도 있겠죠. 단점. 후분양이라서 좀 빠듯하다. 기간이 많이, 많이 남지 않았다. 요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요걸로 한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되게 자세히 상세히 나오죠. 네. 그러니까 팔십사 에이가 아무래도 인기가 제일 많을 테니까 팔십사 에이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일단 중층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중층 기준으로 세대수가 뭐 한 백칠십칠 개 되고, 뭐 이렇게 해서 총 공급 금액이 사억 칠천백팔십만 원, 사억대에 이렇게 팔십사 에이가 나왔죠. 네, 포베이에 방 세 개, 구조도 되게 좋았어요. 계약금도 너무 착하죠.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어, 계약금 오 퍼센트는 진짜 좀 짱인 것 같아요. 중도금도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도금 대출이 없잖아요. 그쵸? 중도금 대출이 없다는 게 최대 단점이긴 한데, 중도금 대출 안 내도 이거는 정말 되게 좀 메리트가 많아요. 계약금 할 때 오 퍼센트밖에 안 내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삼백오십만 원. 그리고 내년 일월에 한 삼 개월 후에 오 퍼센트를 내게 됩니다. 요때도 이천삼백오십구만 원. 그러니까 대부분은 십 퍼센트를 원래 계약 시점에 내잖아요. 네, 근데 그런 걸 생각하면 여기까지 원래 계약 시점에 내고 삼 개월 있다가 뭐 요렇게 내는 게 이십, 옛날에 이십 퍼센트였던 적도 있잖아요. 그죠? 계약금만 이십 퍼센트였던 적도 있는데 이거 다 합쳐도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요 정도면 상당히 양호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다 해도 구천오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물론 이것도 부담되시는 분이 있으시겠지만, 아, 이 정도 조건이면 여러분 정말 상당히 좋은 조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잔금이 있는데 이거는 네, 전세로 납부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어, 주담대, 주택담보대출 받아서 내면 되니까 이것도 뭐 큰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 주변 시세가 그래도 한 육, 칠억 정도는 되니까 어, 삼억 칠천칠백사십사만 원. 요 정도는 네, 충분히 좀 대출로 어, 입주할 때 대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전매 제한은 삼 년이고요. 그 재당첨 제한은 십 년. 그리고 거주 의무가 오 년이 있습니다. 네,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세는 처음에, 처음에 최초의 전세는 불가합니다. 네, 참고 삼아서 알아두세요. 전세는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잔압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해야 되고, 근데 이십 퍼센트면 잔압이라고도 안 하죠, 사실. 뭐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니까. 내년 유월에 입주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그러니까 지금 당첨되면 한 팔 개월 있다가는 입주하는 거예요. 네, 되게 날짜가 좀 바쁘긴 합니다. 중도금 날짜가 좀 바쁘니까 뭐 가용자금 플러스 신용대출 뭐 이거 알아보셔서 이것까지는 납부하실 수 있어야 돼요. 뭐 엄마 찬스, 아빠 찬스를 써더라도 네, 어쨌거나 여기까지 안 되면 좀 불편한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거는 연체가 어느 정도 뭐 될 수도 있는데 네, 그거는 분양사무실에 좀 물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가급적이면 이십 퍼센트 정도는 납부하실 수 있는 분이, 어, 매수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입주할 때 팔십 퍼센트 잔금을 마저 내게 되는데 한 삼억 삼천, 삼억 칠천칠백 정도니까 요 정도는 대출로 커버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즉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대형 평수도 볼게요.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 요거 한번 볼게요. 네. 계약금이, 어, 삼천만 원 정도 되고요. 이게 오 퍼센트죠. 또 중도금 일 차 삼천만 원, 중도금 이 차 이거 두 배 해서 육천백오십만 원. 뭐 요렇게 여기까지는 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한 일억 이천, 일 점 이억은 잔압을 해야 됩니다. 계약금 플러스해서 다 해서 잔압으로 한 일억 이천 정도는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중에 잔금이 한 오억이 좀 안 되는데 요거는 대출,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네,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오억 정도는 십억이 넘을 테니까 시세가. 그러니까 뭐 요 정도는 그러니까 뭐 무주택자라면 요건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근데 추첨제라서 누가 될지는 뭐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백 퍼센트 추첨제거든요, 민영주택은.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만약에 민영주택 같은 경우, 중대형 같은 경우에 그 남편이랑 아내랑 둘 다 넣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백십오 에이 넣고 제 와이프도 백십오 에이 넣는데, 아, 이, 이거는 조금 애매하니까 이렇게 할게요. 그러니까 남편은 여기에서 특공을 놓고 네, 아내는 여기에서 일 순위를 넣었다. 그러면 아마 둘 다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비규제 지역이니까. 네, 요거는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특공 넣고, 어, 와이프는, 아내는 뭐 일 순위 넣었다. 그러면 뭐 둘 다, 어, 인정 두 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둘 다 특공 특공 하면은 안 됩니다. 네. 특공은 한 명만 넣으시고, 네, 둘 다 일 순위 일 순위 하면은 이건 좀 확실히 모르겠어요. 네, 일 순위 일 순위 확실히 모르겠고, 특공하고 일 순위는 네, 둘 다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별로 고민하실 필요가 없는 게 <laughs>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니까, 네, 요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어찌됐든 남편과 아내 둘 다 넣을 수 있다. 어, 그리고 특공은 여기에서 이게 중대형이잖아요. 그쵸? 중대형인데 특공을 남편과 아내가 둘 다 넣었다. 이건 안 돼요. 남편, 아내 뭐 둘 다 넣으면 이건 안 됩니다. 네, 이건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둘 중에 세대주만 남편분이 넣었으면 아내분은 특공 넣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일 순위는 둘 다 쓰실 수 있는데, 근데 이거 둘 다 당첨되면 둘 다 되는지 이거는 좀 잘 모르겠어요. 네, 이거는 좀 한번 분양 사무실에 한번 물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 순위로 둘 다 추첨인데 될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긴 한데, 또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전매 제한은, 어, 등기치기 전인데, 아니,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이게 전매가 바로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럼 실거주하고, 그러니까 저도 사실 그게 좀 의문이었긴 합니다. 그러니까 전매 제한이 삼 년이고, 아주 좋은 질문 하신 것 같아요. 저도 이게 좀 확인이 필요한데, 실거주 의무가 그럼 오 년이다. 그럼 내가 실거주를 오 년 해야 되는데 이걸 팔 수 있는 거냐? 이게 좀 애매하지 않나요? 네, 이거 실거주 법규가 아직 뭐 확립이 안 돼서 이런 좀 애매한 게 생긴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어려운 거, 애매한 거 있잖아요. 네, 이거는 좀 분양 사무실에 물어보시면 뭐 그분들은 대부분 다 답변해 주시더라고요. 사람들이 하도 많이 질문하니까, 네, 분양 사무실에 좀 물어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분양 사무실 전화번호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다가 전화해서 해당 내용 좀 애매한 것들 있잖아요. 여기 다 물어보시면, 어, 답변해 주실 것 같아요. 공삼일 삼칠팔 일이이칠, 네, 이런 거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삼 기 신도시 있죠. 뉴홈. 어, 이제 사전 청약 기간입니다. 지금, 어, 제가 말씀을 미리 드렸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사전 청약을 클릭합니다. 아이고, 서비스 품질 개선을 위한 임시 작업 중이시네. 그러면 지금 여기저기 좀, 어, 사전 청약 분양하는 데들이 있으니까, 어, 삼 기 신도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들어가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구 일까지거든요. 이제 오늘 십팔 일까지 됐으니까 목요일까지입니다. 십구 일까지, 어, 사전 접수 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왕숙 신도시 뭐 첫삽 뜨고 했나 보네요. 이제, 어, 삼 기 신도시가 진짜 뭔가 좀 되려고 하는 느낌이 좀 있네요. 드디어. 네. 어, 오늘 방송은, 네, 정정 방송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못하는 부분이 있으면 앞으로도 이렇게 알려주시면, 네, 최대한 바로바로 수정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